안녕하세요. 오늘 누가 봐도 어, 립밤을 리뷰할 것 같은 입술이죠? 잔뜩 발라놨고요. 지금 롬앤에서 이 멜팅밤이 품절 대란이 일어났죠. 구매하시기 전에 보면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섞어서 바른 상태고 제가 고른 이 네 컬러는 호불호가 크게 나뉘지 않을 것 같은 걸 제가 골랐거든요. 너무 쨍하지도 너무 연하지도 않은 그런 컬러만 골라가지고 뭘 발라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네 컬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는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일 호 코코누드, 삼 호 소르베밤, 오 호 누가샌드, 육 호 카야피그를 구매했고요. 홈페이지 사진이랑 색감이나 광택감 같은 게 차이가 있는지 입술에 비교하면서 테스트 해볼 거고요. 우선 팔에다가 착색 테스트를 먼저 해봤는데 이건 립밤이다 보니까 틴트나 립스틱이랑 다르게 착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먼저 일 호 코코누드 팔에다가 한 번 발랐을 때고요. 여러 번 발랐을 때랑 색감 차이가 살짝 있죠. 조금 더 진한 살구빛으로 올라오네요. 입술에다가 테스트할 건데 본연의 입술 컬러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입술 컬러가 선분홍빛이라서 한번 발랐을 땐 살구빛보단 제 입술 컬러가 더 올라오는 느낌이에요. 입술만 본 거랑 얼굴 전체 샷이랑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. 여러 번 발색해볼게요. 이게 여러 번 발랐을 땐 확실히 살구빛이 훨씬 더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얼굴 전체 샷을 봤을 때 살구 베이지의 매력이 잘 보였어요. 코코누드는 베이스로 깔기에 딱 좋은 컬러예요. 삼 호 소르베밤 한 번 발색했을 때랑 여러 번 발색했을 때 컬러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죠. 그만큼 발색력이 쨍하게 올라오는 컬러예요. 입술에 한 번 발색했을 때도 어느 정도 색감이 쨍하게 올라왔고요. 홈페이지 사진이랑은 제 입술색 때문인지 조금 달라 보여요. 입술에 흰기가 많이 도는 분들은 홈페이지 사진이랑 좀 비슷할 것 같아요. 소르베밤 여러 번 발색하니까 어느 정도 홈페이지 컬러처럼 생기 있는 자몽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. 얼굴빛이 환해 보이고 상큼한 분위기의 자몽 컬러예요. 오 호 누가샌드도 한 번 발색했을 때랑 여러 번 발색했을 때랑 큰 차이는 안 보이죠? 이 컬러도 삼 호 소르베밤이랑 마찬가지로 발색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입술에 한 번 올렸을 때는 립밤 컬러보다는 제 입술색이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이에요. 얼굴 전체 샷을 봤을 때는 연한 브라운 컬러가 살짝 비치죠.
여러 번 발색하니까 누가샌드의 매력이 훨씬 더 잘 보이더라고요. 제 입술색보다 홈페이지 사진처럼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가 올라오면서 분위기 있어 보이는 립스틱을 바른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누가샌드도 진짜 소장각 컬러예요. 육 호 카야피그 한 번 발색했을 때랑 여러 번 발색했을 때랑 조금 차이가 있죠. 여러 번 발색했을 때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입술에 한 번 올렸을 때도 은은한 색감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컬러였고요. 바쁠 때 쓱 한 번 발라도 색감이 예쁘게 올라와서 부담 없는 컬러예요. 여러 번 발색했을 때는 홈페이지 사진과 가장 비슷한 색감을 내는 컬러였고요. 브라운과 핑크가 조화롭게 섞인 맑은 무화과 컬러라는 게 느껴졌어요. 얼굴 전체 샷을 봤을 땐 웜 톤이나 쿨 톤에게 모두 어울리는 오묘한 컬러감을 가졌더라고요. 이제 이 네 가지 컬러를 두 가지씩 섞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발라볼게요. 일 호 코코누드를 입술 전체에 깔고 오 호 누가샌드를 입술 안쪽에 발라줬어요. 얼굴 전체 샷은 또 분위기가 다르죠. 이번에는 코코누드를 살짝 오버립으로 표현한 다음에 육 호 카야피그를 입술 안쪽으로 발라줬어요. 오 호 누가샌드를 입술 전체에 깔고 육 호 카야피그를 입술 안쪽으로 진하게 깔아봤는데 이 조합도 예쁘더라고요. 일 호 코코누드를 입술 전체에 깔고 삼 호 소르베 밤을 입술 안쪽에 깔았는데 이 조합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소르베 밤의 매력이 여기서 더 보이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?
겨울에 이렇게 바르고 나가면 진짜 입술은 하나도 안 건조할 것 같아요. 맨날 연하게 바르고 다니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무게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겨울이니까 입술은 하나도 안 건조할 것 같아요. 음료나 커피 같은 거 마셨을 때 좀 많이 묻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이거 제 얼굴이 큰 게 아니고 찻잔이 작은 거예요. 생각보다 많이 묻어나가지고 내가 지금 깜짝 놀랐네? 뭐죠? 이 가운데 얘는 왜 이렇게 내가 여기 뭉치게 발랐나 봐요. 여기 안에도 좀 묻어나 있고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까보다 덜 잃었죠? 이, 이 반짝거리는 만큼 묻어난다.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나 봐요. 그만큼 여기에서 없어졌다, 뺏어갔다. 주의하실 점! 이렇게 모서리로 바르면 뭉침이 나와요. 전체 면으로 바르셔야 돼요. 이렇게.
따뜻한 곳을 주의하시라. 보일러 이런 거 방바닥에 보일러 틀어놓고 거기 위에 가방 냅두면 가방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구수하게 데펴지잖아요. 열면 없을 거예요. 흘러내릴 거예요. 아! 그리고 그거 주머니에 넣으면 안 된다. 체온 때문에 립밤이 조금 녹아내릴 수도 있어요. 이 사람 체온을 무시 못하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겨울에 좀 따뜻하게 입어요. 많이 따뜻하게 입잖아요. 저의 총평을 하자면 이 멜팅밤, 우선 립밤치고 발색력이 굉장히 좋다. 제가 좀 바르고 있어 봤는데 지속력은 쭉 간다. 뭐를 마시거나 막 양치를 하거나 먹거나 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. 아무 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따뜻한 것을 조심하라. 바로 녹아버려요. 그리고 착색이 거의 없어요. 진짜 일반 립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촉촉한 입술의 느낌. 음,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. 이거 하나는 왔다다. 데일리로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무게감이 있고 진득하게 올라오니까 이런 머리카락 같은 거는 이렇게 붙거든요. 립스틱 아니니까 이거는 립밤계의 최고다. 이거 소개팅 나갈 때는 바르지 마세요. 촬영 끝나고 나서 입술을 싹 지웠는데 너무 많이 바르고 지워가지고 입술이 따가워요. 그러니까 또 와주세요.